얼마 전에 그 NCT WISH 릴레이 캠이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했죠. 그래서 대영이부터 제이부터 리쿠, 료, 그 다음에 유시, 사쿠야, 히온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나오는데 다 봤지만 저는 리쿠 팬이기 때문에 리쿠 릴캠에서 손민수 하려고 했던 게 있는데 일단 그 body mist는 조금 비싸가지고 조금 힘들고 그나마 우리가 살 수 있는 저렴한 가격대에서는 이니스프리 립밤, 이니스프리 유채꿀 립밤 요거 이제 리쿠가 나와가지고 발랐죠. 남자들도 관리를 진짜 잘 해야 돼요, 리쿠처럼. 페브리즈도 맞아. 페브리즈는 근데 워낙에 마트 가면 흔하니 있으니까 그거는 안 가져왔는데 페브리즈 다음으로 이제 조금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이 립밤. 제가 이 립밤을 두 개에 10,000원 조금 안 돼서 제가 샀어요. 두 개 세트더라고요. 하나 사면 한 5,000원? 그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두 개에서 9,000 얼마. 쿠팡에서 샀습니다. 아니면 뭐 올리브영 같은 데 있으려나? 세일하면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. 아무튼 그래도 손민수 할 수 있는 거. 디젤, 리쿠가 디젤을 좋아하는데 디젤을 워낙 비싸가지고 제가 옷 하나에 몇십만 원씩 좀 힘들더라고요. 약간 명품 계열이라서 뭐 모자 정도, 비니 정도는 나중에 뭐 어떻게 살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막 바지 이런 거 보면 가격대가 기본 4, 50만 원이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힘들다. 디젤은 많이 힘들다. 위시 굿즈 MD도 콘서트 굿즈죠? 콘서트 굿즈도 사고 싶었는데 일단 주문하면은 12월 말에 오는 거라서 너무 늦다. 콘서트도 못 갔는데 살까 말까 고민은 하고 있는데 경제적으로 여유가 조금 돼야지 좀 살 것 같아요. 콘서트 굿즈 이쁘게 나오긴 했어. 여유가 되면 사서 언박싱을 해볼 겁니다. 네, 메인이 이거죠. 그래도 이니스프리 그냥 딱 비닐에다가 요거 딱 이렇게 두 개 왔어요. 일단 언박싱을 해볼게요. 왜 이렇게 어둡지? 조명이 없어서 그래. 되게 심플하다. 디자인 로고도 조금 바뀌면서 전체적으로 약간 바뀌었죠? 이니스프리가 조금 심플하게 바뀐 것 같긴 해요. 네, 3.5g이고 겨울에는 필수기 때문에 그 1,000원짜리 립밤도 좋거든요, 다이소에. 저는 그거 쓰고 다녔는데 이제 리쿠가 이제 쓰는 걸 보고 이것도 가격이 뭐 4, 5,000원이면 하나에 나쁘지 않다 생각해가지고 질렀습니다. 우와. 오. 약간 편집할 때는 조금 채광을 밝기를 좀 올려야 될 것 같아. 한 요 정도? 최대? 근데 보통 뜯으면 조금 더 있다는데 밑에. 아무튼 요 정도 되고요. 냄새 정말 유채꽃 냄새다. 뭔가 약간 유채꽃이랑 꿀이랑 섞인 느낌. 딱 유채꿀. 제 입술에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약간 보면은 여기까지 입술 위에까지 이렇게 바르던데. 이렇게. 약간 리쿠는 꽃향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 body mist도 그렇고 조말론 그 향수도 그렇고 약간 꽃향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이게 보습감이 좋다. 약간 치킨, 후라이드 치킨 먹은 것처럼 그 냄새가 마음에 좀 안정감을 주는 그런 것 같아요. 약간 아로마 오일 비슷한? 코 밑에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도 자주 헐기 때문에 요 코 밑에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살짝. 남자분들은 립밤은 필수인 것 같아요. 은은하니 좋네요. 은은하니 꽃향이 나는 게 약간 마음에도 약간 좀 안정이 되는 느낌. 좋다. 27년 7월달까지니까 뭐 거의 2년 남았죠. 충분히 쓰고도 남았고. 발리다 보면 약간 아까는 처음에 안 쓸 때는 매트해 보였는데 쓰니까 되게 유분기가 많아 보여요. 그러니까 약간 금방 쓸 것 같긴 해. 약간 NCT 재민도 약간 이렇게 바른데 그 NCT 계열이 관리를 잘하는 계열이 있나봐. 드림에는 재민이 있고 위시에는 이제 리쿠가 있듯이. 127에선 누가 관리를 잘할까? 마크나 정우? 127은 솔직히 제가 덕질은 크게 안 해봐가지고 이름들은 다 아는데 일단 관리를 잘할 것 같은 애들은 재현이는 털털할 것 같고 약간 관리 잘할 것 같은 상은 정우나 마크도 립밤은 잘 안 바를 것 같아. 비주얼로 봤을 땐 정우나 쟈니? 그 정도? 네. 진짜 손민수 하려면 돈이 진짜 많이 깨지는 것 같아. 와, 다들 부잔가 봐. 아니면 열심히 벌어주고 하시는 거 보면 정말 대단합니다. 저처럼 이렇게 저렴한 것도 손민수 하면서 이렇게 행복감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위시 콘서트 가보고 싶었지만 다음 앙콘 때를 좀 노려야 될 것 같고, 우리 국내 콘서트 3일 한 거 수고했다 정말. 리쿠랑 제이 눈물 흘리는 거 보고 약간 찡했네요. 네. 아무튼 잘했고 남은 아시아 투어도 열심히 합시다. 안녕.